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유명 코미디언 이용식의 놀라운 주택과 재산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전에 티비조선의 건강한 집에 이용식과 그의 아름다운 딸 이수민이 게스트로 나왔었는데요. 그 방송에서 이용식의 집이 공개되었습니다. 넓은 거실, 고급스럽게 꾸며진 주방, 발코니를 활용해 꾸민 아담한 서재까지 다 보기만 해도 감탄이 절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최양락이 저 공간이 백 평이라며 이용식의 집의 엄청난 규모를 감탄하면서 그의 집의 크기를 실감하게 해주었답니다. 이용식의 주택은 서울 종로구 평창동에 위치한 빌라 아파트로 백 평이 넘는 고급 저택이라고 합니다. 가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수십억 원은 훌쩍 넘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요. 그는 현재 방송인이자 뽀엔터테인먼트 대표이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생으로 올해로 칠십이 세인 이용식은 김혜선과 결혼하여 외동딸 이수민을 두고 있어요. 그런데 최근에 이용식이 딸의 결혼을 반대하던 것에서 전환하여 티비조선 조선의 사랑꾼에서 딸 이수민과 예비사위 원혁의 결혼을 승인하였다는 소식이 전해져서 큰 화제가 되었어요. 그에 따라 그의 재산 상속 문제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용식의 재산이 얼마나 될지 그리고 이를 어떻게 상속할지에 대한 정확한 정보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그의 주택과 사업을 보면 상당한 규모의 재산을 가지고 있을 것으로 추정되니 이에 대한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 같네요. 이용식이 이런 큰 재산을 어떻게 쌓았는지 그리고 그의 성공 비결이 무엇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그는 천구백칠십오 년에 엠비씨 제일 기 코미디언 선발대회에서 데뷔하여 십구 년 동안 뽀뽀뽀를 진행하면서 사랑받았고 청담동에 자신만의 라이브 뮤직클럽 에스에이치오더블유를 설립하는 등 꾸준한 활동을 통해 이런 성공을 이루어낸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